찬송가 301장입니다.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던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coughs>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6장 49절에서 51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아침 5시에 발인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7시 20분에 서울 추모공원에서 화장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시간에는 경기도 화성에 있는 효원 가족공원에서 납골 안치하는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새벽 예배를 드리고 또 교회에서는 5시 정각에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많이 바쁘게 지내게 되는데 유족들을 위해서 우리 권영숙 권사님과 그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찾아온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직접 떡을 먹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그 다음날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들이 여기에 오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적을 베푼 그 떡 속에, 표적을 베푼 그 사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인데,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메시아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저 배불리 먹기 위해서 또 재미로 예수님에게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생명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참떡에 대해서, 하나님의 떡에 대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떡에 대해서 이 생명과 영생을 강조하면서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명의 떡, 하나님의 떡, 하늘에서 내려온 떡, 그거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를 먹인 것처럼 예수님에게 요구하는 것이 하늘의 만나를 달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사람들은 다 죽었다고 말을 합니다. 육신의 양식을 먹은 사람은 결국 육신의 양식을 먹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죠. 우리가 밥을 먹지요. 이것저것 먹지요. 그러나 때가 되면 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49절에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모세가 준 조상들이 먹은 떡, 그거를 먹고 그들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떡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떡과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참떡, 하나님의 떡, 하늘에서 내려온 떡, 예수 그리스도는 다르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생명을 주는 그러한 떡임을, 영생을 주는 떡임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날마다 날마다 속죄하고 희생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물이 되심으로 단번에 완성된 것과 같은 그러한 차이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날마다 희생 제물을 드렸지만 예수님께서 한 번 십자가에 달려셔서 제물이 되시고 영원히 다른 제물이 필요 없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실체, 구약의 내용을 제대로 보면 그 속에 숨겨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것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까 나를 먹으면 사람들이 죽지 않는다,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50절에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죽어야 하는데, 사람은 태어나서 죽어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준 떡을 먹는 사람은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죽어야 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떡을 먹음으로 죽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이나 영생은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명이나 영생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과 영생을 얻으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주 화끈하게 요한복음 6장 51절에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직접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32절에는 하나님의 참 떡을 말씀하셨어요. 33절에는 하나님의 떡을 말씀하셨어요. 41절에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48절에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고 아주 밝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이해를 하지 못하니까 오늘 51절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이 보낸 살아있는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신 이 예수님을 먹음으로 영생을 얻는다. 여러분, 먹는다고 하는 것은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먹는다고 하는 것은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자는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내가 줄 떡은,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떡은 예수님의 살을 의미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살이라고 하는 헬라어는 사르크스라는 단어인데 1장 14절에 육신으로, 이 육체, 이 육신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생명의 떡은 예수님의 육신, 예수님의 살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최후 만찬에서 사용한 떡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것은 내 몸이다 말씀을 하셨어요.
잔을 주시면서 이거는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영생을 얻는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것이 54절 말씀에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이미 영생을 소유하고 있다. 예수님을 믿는 그 시간, 그 즉시 영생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살아있는 떡이라고 말씀하시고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줄 떡은 곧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은 내 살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먹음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고 마시고 먹음으로 우리는 영생을 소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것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떡인데 이 생명의 떡은 곧 내 살이라고 말씀하신, 찢기신 주님의 죽으심, 대속적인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남은 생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시고 살을 먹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장례식이 있습니다. 발인 예배, 화장 예배, 또 납골 예배, 먼 곳에서 장례가 이루어지는데 가는 길 오는 길 이 장례 모든 예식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롭게 장례가 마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슬픔을 당한 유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말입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예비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성도들의 손길과 봉사에 하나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오후에는 이권사회 친교 모임도 있습니다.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좋은 친교의 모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영상을 보면서 말씀으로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내일 맥추 감사절 기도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감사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